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새로운 소식, 유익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결론까지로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교통사고에 대한 도움을 드리는 유국장티비입니다. 교통사고 후에 병원 치료 중에 엠알아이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밀검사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후에 병원에서 치료하면서 기본적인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호전이 없이 통증 호소가 길어지게 되면 의사는 정밀검사를 권유하게 되는데요. 대략적으로 치료 시작 후에 일주일은 지나야 이런 시점이 될 것입니다. 이유는 타박상이나 염좌 등으로 인한 통증은 약 일주일 정도 집중 치료를 하면 호전이 되는 것으로 봐야 하는데, 환자의 통증이 지속적이거나 팔다리 등 신경 증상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의사는 정밀검사를 해주는 겁니다. 교통사고 환자들은 대부분 부상 부위가 타박이나 염좌 이런 식으로 외상으로 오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찍는 부위가 정해져 있는데요. 머리로 또 목, 허리, 뭐 무릎, 어깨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 이러한 정밀 검사를 여러 군데를 찍기를 원하는 환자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 정밀 검사만이 능사는 아니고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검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정밀검사 꼭 여러 군데를 찍는 것이 환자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 오늘은 제가 중요한 이야기 할 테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병원 의사가 감기에 걸렸다면 어떻게 치료를 할 것 같습니까? 의사는 약 잘 안 먹습니다. 의사는 환자가 감기 걸려서 오면 뭐 항생제, 소염제 이렇게 처방도 하고 심하면 뭐 주사도 한 대 주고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해줍니다. 그런데 의사가 감기에 걸리면 약 안 먹고 그냥 쉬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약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결코 좋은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정밀검사인데요. 왜 그렇게 교통사고 피해자들은 여기저기 다 찍으려고 할까요? 뭐 두 종류일 겁니다. 첫 번째, 진짜로 아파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내 돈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몇 가지 이유로 교통사고 환자들이 그렇게까지 여러 군데 엠알아이를 찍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엑스레이 촬영이나 씨티는 방사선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방사선 노출은 몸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엠알아이 또한 뭐 자기장에 노출이 되는데 몸에 그렇게 무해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몸에 좋을 것도 없겠죠. 만약 골절이 의심된다든지 인대가 파열됐다든지 하는 환자는 뭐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진단 이 주가 나온 환자가 허리, 목, 어깨 이런 식으로 정밀검사를 여러 군데를 찍으려고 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요즘 전에 비해서 차량 안전성이 굉장히 좋아져서 교통사고가 나면 대부분 진단이 이 주, 삼 주입니다. 가능하면 많이 아픈 곳 하나 정도 정밀검사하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여기저기 온몸을 다 해부하는 것처럼 다 촬영하는 것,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두 번째인데요. 이것도 좀 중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운전하지 않고는 사회생활 좀 힘들 겁니다. 또한 운전을 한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크고 적건 간에 사고에 노출이 된다는 것입니다. 운이 아주 좋다면 사고가 적게 날 것이고, 운이 나쁘다면 살아가면서 여러 차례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사회적 구조입니다. 나만 잘한다고 사고 안 나는 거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진단 이 주, 삼 주 발급된 환자가 정밀검사를 엠알아이죠. 온몸 여기저기를 다 한다면 이게 좋은 일일까요? 사고가 이번 한 번만 나고 내가 살아가는 동안 평생 동안에 한 번도 더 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번 사고로 목, 허리, 그리고 또 어깨, 온몸을 다 엠알아이를 해놓고 병원에 이런 기록을 남겨놓는다면 이게 진정 무슨 도움이 될까요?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만약에 다음에 교통사고가 아주 크게 발생했다면 그때는 전에 여기저기 찍어놓은 나의 병원 기록들이 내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즉 보험회사에서 모든 걸 기왕증으로 몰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모든 병원 기록이 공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경미한 사고는 욕심을 버리고 정밀검사는 많이 아픈 곳, 한 곳 정도만 하는 것 합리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다음을 생각하는 지혜도 필요한 것입니다. 한 번의 사고로 내 몸을 다 파헤쳐 놓으면 추후에 손해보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무리한 검사는 자제하는 것이 아주 현명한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계단에서 내가 실수로 굴러 떨어지는 것하고 계단에서 누가 나를 뒤에서 밀어서 굴러 떨어지는 것하고는 똑같은 조건이라도 어느 쪽이 몸이 더 아플까요? 가해자죠. 즉 대상이 있을 때 몸이 더 아픈 것입니다.
교통사고는 가해자라는 대상이 있으니 몸이 더 아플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보험회사에서 정밀검사 비용을 대신 해주니까 부담 없이 하는 것이지, 만약 내가 내 돈을 내고 찍으라고 한다면 그 비싼 비용을 내고 할 사람 많지 않을 겁니다. 개인병원은 뭐 엠알아이가 사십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하죠. 종합병원은 칠십, 팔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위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상담해주는 동안 무리하게 여기저기 엠알아이를 많이 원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제가 알았으며, 과연 정밀검사가 맞는 검사인지, 무슨 도움이 되는 건지, 혹시 의사들만 돈 벌어주는 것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때요? 제가 설명을 쭉 드렸는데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정밀검사는 합리적으로 의사와 잘 상의를 해서 해야 한다는 취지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영상 참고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유국장티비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국장티비였습니다.